푸세요. 몇 개 나왔어?
4개.
응.
맞아요?
응, 맞아요.
쌤 5분 일찍 끝내주면 안 돼요?
여기. 안 돼요.
자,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심정이 어떠시죠?
너무 좋아요. 하십시오.
우후. 에이.
아.
공부나 이거 녹장은 들을 수 있겠다. 슬프네. 아, 근데 네가 무슨 말인지 약간 3D 같아.
그치?
어. 아, 그냥 행복하게 살자. 행복하게 살라고.
필터를 씌우면 아, 이게 아니야. 만족스럽지 못해.
아, 갑자기 운동을 한다고?
우리 이제 잘한다. 우리 이제 잘한다. 너무 치워주고 싶어.
너무 신기해!
이게 뭐야?
쌤은 아닌데?
<laughs>
그거 비슷한 거? 헐.
왜?
아, 너무, 너무 좋아.
빨리요. 작은 틀린 건 없는지, 다른 싫어하는 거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야. 15분 정도 남았어, 얘들아.
15분이요?
다 풀었어? 모르는 문제 없이? 찝찝한 문제 없이? 헷갈리는 문제 없이? 정말 다 풀었어?
위에만.
아니, 나는 영상을 찍을 건데 너는.
너의 브이로그 마냥 빨리.
야.
인간 존엄성.
어, 진짜 리얼.
아, 이거 자랑 한번 하고. 출연하는 중. 분량 뽑아줘, 분량 뽑아줘.
저는 공부하러 와서 춤추는 중. 그리고 여기는 추억이 담긴 아마스빈. 격렬해진 움직임. 상하지도 않을 것 같아. 잘 가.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근데 이거 한 10초는 찍어야지.
손목 무슨 일이죠?
아, 이걸 찍고 싶은데.
손목 무슨 일이죠? 목각 인형인가요?
여보세요? 카페로 와.
이거 내가 직접 그린 거야. 이거 진짜? 내가 직접 디자인해서 해달라고 했어. 어, 많이. 대박. 아빠한테 부산 간다고 얘기는 했어. 물떡 있어. 너무 못 가.